안녕하세요. 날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 췌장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아 조기 발견이 매우 어려운 암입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에게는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1. 복통 및 소화불량. 명치나 배꼽 주변에 둔하거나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 식욕부진, 메스꺼움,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은 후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2. 황달. 피부나 눈 흰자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은 췌장암의 흔한 증상 중 하나입니다. 소변 색깔이 진해지고 대변 색깔이 옅어지는 증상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황달은 췌장암이 담관을 막아 담즙 배출을 방해하여 발생합니다. 3. 체중 감소 및 쇠약감. 특별한 이유 없이 체중이 급격하게 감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로감, 쇠약감, 식욕 부진 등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4. 당뇨병 악화 또는 새로운 당뇨병 발생. 기존에 당뇨병을 앓고 있던 환자의 경우 혈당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당뇨병이 갑자기 발생하기도 합니다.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건강이 찾아와요. 5. 허리 통증. 췌장암이 진행되면서 암세포가 주변 신경을 압박하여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심해지는 허리 통증은 췌장암의 특징적인 증상 중 하나입니다. 6. 대변 변화. 지방 흡수 장애로 인해 기름진 변이나 옅은 색의 변을 볼 수 있습니다. 7. 가려움증. 황달로 인해 담즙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면 피부 가려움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위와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고 해서 반드시 췌장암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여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50세 이상의 고령, 흡연, 가족력, 만성 췌장염 등의 위험 요인을 가진 사람은 췌장암 발병 위험이 높으므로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괜찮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